어, 행복은 우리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감사의 크기에 어, 비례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감사가 바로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박국서 이야기 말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해 보면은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굉장히 마음속에 이 탄식함으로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유다 백성들이 너무나 하나님 불의한 행동을 하는데 어찌하여 이것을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자 하나님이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이 유다를 내가 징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좀 놀란 거예요. 아니, 바벨론이란 나라는 또 유다 우리 백성보다도 더 악한 민족이지 않습니까? 라고 또 항의를 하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내가 이 바벨로니아도 나중엔 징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자 이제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그 음성에 대해서 어떤 어, 불평하는 거 원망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마지막에는 감사의 제목으로 이야기는 끝이 나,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요, 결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이 없다는 것은 이제 남유다가 어떻게 되었다거나 혹은 이 바벨론, 바벨로니아가 어떻게 뭐 망했다거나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냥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함으로 끝나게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 어떤 신앙의 행복의 열쇠인 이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잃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한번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 감사라는 것은요, 우리가 마음을 지킬 때에, 우리가 마음속에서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감사를 잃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아주 많이 읽어보셨을 책입니다. 그 에모토 마사루라는 이 일본 학자가 쓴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컵에다가 두 군데다, 두 곳에다가 이 따라 놓은 다음에 뭐 한 곳에는 뭐 사랑한다는 말, 칭찬하는 말을 했고요. 또 다른 한 컵에다가는 이렇게 욕을 하고요, 이 뭐 저주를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 학자가 이제 물의 결정체를 이제 현미경으로 바라봤을 때에 이 좋은 말, 칭찬하는 말을 했던 이 물은 이 물의 이 정육각면, 그래서 이 육면체라고 해서 이 가장 아름다운 모양을 띄어 있었고요, 띄고 있었고요. 다른 욕을 하거나 좀 이렇게 나쁜 말했던 그 말은 그 되게 어그러져 있고 굉장히 흉악한 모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거기서 이 학자가 사랑한다는 말과 감사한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처음에는 사랑한다는 말을, 말에 더 물이 아름다운 모양을 변할 줄 알았는데요. 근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때의 물이 정육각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 사람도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사람의 말에 쉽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이제 굉장히 두려워하는데요. 무엇 때문에 두려워했을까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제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를 들어서 남유다를 벌하시겠다, 응징하겠다 하니까 갑자기 하박국 선지자 마음속에 두려움이 왔다는 얘기예요. 내 창자가 떨렸다는 것이에요. 내 마음이 두려웠다는 것이죠. 우리는 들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서 반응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어, 감사의 제목을 잃어버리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 안에 염려의 말이 들어올 때, 우리 말에, 우리 마음속에 근심의 말이 들어올 때에, 그럴 때 우리가 감사의 조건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제가 그렇습니다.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 한마디도 쉽게 주저앉을 수 있고요. 반대로 우리가 어떤 생명을 살리는 말 한마디에 우리의 영혼은 살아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울 왕이 왜 그렇게 훌륭하게 처음에 왕이 되었다가 나중에 이렇게 불미스러운 결말을 맞이했을까요? 저는 그가 마음을 지키지 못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여인, 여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여인들이 뛰노며 창화하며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이 말에 불쾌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에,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런 비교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불쾌했다고 합니다. 심히 노하여 가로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의 더 얻을 것이 나라 밖에 무엇이냐 하고 그날 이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근데 그 다음 절은 제가 안 읽었는데요. 그 다음 절에 뭐냐? 이튿날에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이 사울에게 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사울이 처음부터 정신이 왔다 갔다 했다기보다는 항상 그 마음속에 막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말을 통해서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런 다음에 사울이 그 마음속에 또 무엇이 들어옵니까? 그 다음 날에 하나님이 부르신 악신이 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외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음속에도 늘 평온하다가도 우리가 무엇을 들었는지에 따라서 우리 마음의 믿음의 크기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도 우리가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솔직히 저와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들어왔고, 그리고 그 복음이 진리임을 내가 깨달았고, 내가 그걸 믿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는, 우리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는 것도 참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으셔야 되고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또 찬양의 자리에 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나도 모르는 부지불식간의 자리에 우리가 더욱더 성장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사 장 말씀에도 이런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감사하는 것도 내 마음을 지킬 때에 내가 아, 염려하는 마음 없애야지. 내가 근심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지. 그리고 내 마음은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지. 그런 마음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잠언서 십육 장에도 어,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잘 감찰하시고요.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요. 또 다윗을 택하실 때에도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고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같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원하시느냐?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있겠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마음이 뭐냐면은 늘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마음 가운데에 정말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가끔 보면요, 제가 그렇습니다. 이 축복이라는 매너리즘에 빠져 살아있어요. 그걸 축복인 줄 모르는 거예요. 나에겐 그것이 타성이 되어 관성이 된 거예요. 이젠 이것이 나에게 축복 같지가 않아요. 내가 먹고 있는 것, 내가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것, 내가 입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나에겐 마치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양 당연히 나에게 느끼는 것이란 것이죠. 근데 솔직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때에 당연한 것 이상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이 땅에 참새 한 마리 떨어지지 않는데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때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우리의 뜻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축복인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감사할 제목은요, 자꾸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행복은 추구의 대상이 아니라 발견의 대상이다. 그러니까 행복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걸 가져야지, 내가 이 차를 뭐 사야지, 내가 이 집을 구해야지, 어떤 추구할 때에 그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행복은 발견할 때에 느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게 이미 주어진 것들을 내가 그 안에서 감사의 제목을 발견할 때 오히려 거기서 정말 행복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전 영어를 못하지만은 영어에 왜 thank라는 그런 감사해란 말이 어떻게 보면은 think라는 말에서, 생각하다는 말에서 파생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A랑 I의 하나의 차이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 할수록 감사의 제목이 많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에요. 그냥 다 그냥 매너리즘이에요. 당연한 거지. 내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당연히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지. 내가 먹, 먹을 수 있는 것 뭐 당연히 먹는 거지. 근데 당연한 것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의 제목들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광 목사님이 지은 평생 감사인가요? 그 책에 보니까 이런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집에 전기가 들어온다면 전기 혜택을 못 받는 이십억 원, 이십억이 넘는 사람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루 천 원 이상으로 생활하고 있다면 천 원 미만으로 살고 있는 십이억 명의 사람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어났을 때에 당신의 몸이 건강하다면 당신은 이번 주를 넘기지 못할 백만 명의 환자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체포, 협박, 학대, 고문, 죽음의 두려움 없이 교회에 나갈 수 있다면 당신은 이 세상의 삼십억의 사람들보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 우리 이천 뭐 몇 년도인지 모르겠는데 이 년 전이었나요? 우리 아이티에 다녀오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그 아이티에서 아이들이 먹을 게 없어서 이 흙을 모아가지고요, 흙으로 이렇게 과자를 구워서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이제 그걸 먹으면, 흙을 먹으면 아무래도 이 위에 뭐가 들어가니까 거기에 좀 이렇게 포만감이 조금은 생기는 모양입니다. 근데 지구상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미지의 나라 속에, 어떤 동네에, 어떤 마을 속에는 그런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할 때에 물론 그분들이 비교해서 우리가 행복해지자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하게 얼마나 받은 은혜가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늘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찾지 아니하면 절대로 발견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내서 마음을 지키고 내게 없는 염려와 근심 이런 것들보다는 아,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구나. 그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 편 사 절의 말씀인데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우리가 그의 문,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그 궁전에 들어가는 그 날에는 우리가 다른 것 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천국 문을 여는 열쇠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갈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 땅에 소풍을 마치고 내가 잘 돌아왔습니다. 감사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감사의 어떤 제목이 늘 차고 넘치게, 어, 넘치게 주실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감사를 어, 계속적으로 드릴 수가 있느냐. 우리가 조건을 뛰어넘는 이 감사를 드릴 때 그것이 진정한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에는 보통 세 가지 차원의 감사가 있다라고 하네요. 이 첫 번째 감사는 어, 내게 지금 주어져 있는 것들에 의해서 내가 감사하는 것. 아, 내가 건강하니까 감사해. 내가 어, 물질이 있으니까 감사해. 내가 있는 것들에 의해서 감사를 드리는 것이 일 차적인 감사라고 합니다. 두 번째 감사는 무엇이냐? 아직 내가 받지는 못했지만 내가 미지의, 미지의 어느 날에 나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누리는 감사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아, 우리 자녀가 이제 대학을 갔으면 참 감사할 텐데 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 차적인 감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고차원적인 감사가 있는데요. 이게 삼 차원적인 감사인데 이것은 무엇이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마음. 이것이 진짜 아름다운 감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인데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박국 선지자가 나중에는 그렇게 이제 탄식하고 이제는 그 고난이 찾아올 것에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결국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나의 뜻대로 기도하는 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인해서 난 기뻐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미 감사 제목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 아름다운 감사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조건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마치 그 이제 풀무불에 들어갈 때에도 어 정말 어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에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것이 굉장히 귀중한 말씀이란 것이죠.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이걸 주실 거지, 나에게 복의 근원 되시지. 맞습니다. 복의 근원 되시고요. 우리가 우리에게 많은 걸 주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행여 그것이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바꿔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 아닐지라도 내 뜻대로 안 될지라도 나의 내가 원하는 그 조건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보다 더 큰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그렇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자녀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더 좋은 걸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 여기 뭐 우리 손양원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 너무나 잘 알지 않으십니까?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여수 그 반란 사건 때 이 동인 동신 두 아들이 이 공산당에 의해서 총살당하지 않습니까? 그때 집회 중이셨대요. 얼마나 그 큰 충격이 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두 아들이 이렇게 총살을 당했다고 하니까 참 아버지 마음속에는 얼마나 이렇게 참 탄식함이 어 이렇게 밀려왔겠습니까? 근데 그 집회를 잘 마치신 다음에 어 장례식을 이렇게, 이렇게 잘 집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께서 주머니 속에서 이렇게 뭘 꺼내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뭘 읽으셨는데 감사의 글을 이렇게 읽었다고 합니다. 뭐 열 가지를 적었는데 제가 다섯 가지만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하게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주셨는지 그 점 또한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이 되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섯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더 놀라운 사실은 잘 아시다시피 이분이 자기의 아들을 죽였던 그 살인범이죠. 그 아들을 자기의 양자로 삼으시죠. 그래서 이름을 손재선이라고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그 아들을 잘 길러서 또한 목회자로 키우게 되셨던 것이죠. 전 이 땅에서 아마 이 참 손양원 목사님은 굉장히 행복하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떤 죽음과 고통과 고난을 감사함으로 승화시킬 줄 아는 이 목사님의 말로 아 정말 인생을 멋지게 사신 분이 아닐까, 저에게 귀감이 되고 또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그런 마음일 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혹시 아닐지라도 더 큰 좋은 것을 기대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아름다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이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어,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고난 중에 겸손한 자가 어, 겸손히 우리 감사할 때 그것이 참된 겸손이라는 것이죠. 고난 중에 감사. 쉬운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서 다니게 하시리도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박국 선지자는 이, 이 성경 말씀은 이 중간에 그냥 끝이 나진 않습니다. 중간에 그냥 하박국의 감사의 마음으로 끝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하박국 선지자는 결론이 어찌 되었든 간에 자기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를 드리겠다는 어떤 그런 강한 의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용서해 주셨다 그런 이야기 나오지 않아요. 중간에 끊, 끊겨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하박국 선지자는 내가 하나님 어떻게 할지 난 모르겠지만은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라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난 중에 감사가 정말 아름다운 감사라는 것입니다.
겸손하면은 모든 것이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받을 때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께 감사하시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시고요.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때에 그 고난을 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그런 어떤 우리가 뜻을 꼭 믿으셔야 될 줄 어, 믿습니다. 그 옛말에 그 탈무드죠. 탈무드에 아키바라는 그런 랍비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요. 이 되게 감사를 잘하는 그런 랍비였대요. 아키바. 근데 이 아키바가 하루는 이제 뭐 어떤 순례를 떠났다고 합니다. 네, 순례를 떠날 때에 이 네 가지의 물건을 가지고 갔대요. 뭐 밤에 등불을, 빛을 보여줄 수 있는 등불과 그 다음에 토라와 그 다음에 시간을 알리는 닭, 수탉을 가져가고요. 또 타고 갈 암나귀, 나귀를 이렇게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행길을 가는데 이제 밤이 되어서 한 마을에 도착했대요. 그래서 마을에서 이제 하룻밤 유숙하겠습니, 유숙, 유숙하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이제 사람들, 마을 주민들이 되게 거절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아키바는 마음속에 아이, 뭐 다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래도 감사해야지 하면서 그 마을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다가 텐트를 치고 밤에 잠을 청했다고 합니다. 근데 잠을 청하는데요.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이제 밖에서 잠이니까는 잠자리도 이제 바뀌었으니까는 좀 뒤숭숭했겠죠. 그래서 이제 등불을 켜고 이제 토라를 읽으려고 하는데 계속 바람이 부는 거예요. 등불이 켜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아키바는 거기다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냥 감사해야지. 그래서 자야 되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들짐승들이 막 소리를 짓는 거예요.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자 그 들짐승의 소리 때문에 놀란 이 나귀하고 수탉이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러자 또 이제는 이 아키바가 또 얼마나 좀 이렇게 근심이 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키바가 말하기를, 아이, 내가 그래도 감사해야지. 다 이 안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러고 그냥 잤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뭐, 뭐 나귀도 없죠. 뭐 닭도 없죠. 뭐 등불도 뭐 바람이 불어서 쓸모가 없는 거죠. 그래서 토라를 가지고 이제 마을에 도움을 청하려고 낮에 갔다고 합니다. 근데 웬걸요? 그날 밤에 이 마을에 도적떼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도적떼가 들어와서 거기 있는 마을 사람들을 다 죽이고 물건 훔쳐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키, 아키바가 생각하기를 만약에 내가 등불을 계속 켜져 있었다고 한다면 그 불을 보고 이 도적떼가 나에게도 찾아오지 않았을까? 만약에 내가 수탉과 그 나귀들이 자꾸 이렇게 어, 울고 있었고 자꾸 소리 지르고 있었으면은 또 그것도 발견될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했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이 하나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어떤 어려움을 나에게 주셨던 것이구나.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끔 이 축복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이 고난이라는 이 포장지를 통해서 주실 때가 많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볼 땐 이것이 고난이라는 포장지로 쌓였기 때문에 마치 고난 같은 거예요. 선물 같지가 않은 것이에요. 근데 막상 펴봤을 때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요셉에게 있어서 형들에게 버림받는 것은, 그것은 요셉 봤을 때는 굉장히 고난같이 보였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았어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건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이죠. 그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는 어떤 디딤돌이 될 수 있는 선물이었던 것이죠. 모세가 자기 혈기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걸 봤을 때는 그것이 정말 고난이라는, 정말 아픔이라는 그런 선물같이 보였는데, 웬걸요? 그 포장지를 뜯어보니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어떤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시는 그런 선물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중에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게 우리 눈에 고난일 뿐이지 하나님의 눈에 봤을 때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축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늘 고난 중에 특별히 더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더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리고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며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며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밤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우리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 때에 우리 지각의 모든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밤이 되기를 우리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이 살면서 받은 것이 너무나 크고 우리가 누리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고 생각이 연약하여서 때로 우리가 축복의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열어서 우리가 받은 복을 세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게 없는 것들을 바라보는 그런 눈이 아니라 내게 주어지고 내가 누리고 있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기대하며 더욱더 감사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더해 주실 줄 믿사오니 그때까지 저희들이 늘 감사하는 생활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